어, 잡일도 많고, 중요한 일도 많고, 진짜 중요한 일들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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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것도 많고, 잡일도 많고.
응, 응.
그러니까 여튼 뭐가 다 많아.
혼자서 하려니까.
너무, 시- 어, 힘든 거 플러스 너무 싫어.
이번 사건은 과도한 업무와 열악한 노동 여건 속에서 초래된 또 하나의 비극이다. 이인 행정실의 지옥 같은 업무 분담을 감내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던 고인의 외침을 우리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 전북교육청의 정원 배치 기준에 문제가 있다. 초등학교는 방과 후, 돌봄 등 상대적으로 일이 많을 뿐만 아니라 병설 유치원이 있을 경우 별도 기관의 회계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일의 양이 매우, 매우 많다. 하지만 현행 전북교육청의 정원 배정 기준을 보면 초등학교 육 학급 이하 작은 학교에 행정실장 포함 이 명이 행정인력으로 배치되도록 하고 있다. 물론 학급수에 따라 지출 및 관리 등의 횟수가 다르지만 학교의 공사, 관리할 시설의 규모 등이 천차만별이어서 단순 학급수를 기준으로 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더군다나 학교 학급수와 관계없이 적게는 수천, 많게는 수십억의 교육환경 개선 예산이 배정될 경우 일의 양은 월등히 많아진다. 특히 서거석 교육감 체제에서 각종 교육시설 환경 개선 예산을 학교로 쏟아붓고 있고 노조가 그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하여 인력 충원 등을 요구하였으나 전혀 개선의 여지를 보여주지 않고 있다. 노사의 협의 테이블을 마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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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전북교육청 지부와 교육, 전북교육청이 맺은 단체협약 제이십일 조 제육 항에 신규 공무원은 행정인력 삼 인 이상의 기관에 배치하도록 했다. 하지만 전북교육청은 현재 인력 배치 시 고려해야 할 부득이한 경우가 아닌 분별 없이 작은 학교에 신규 공무원을 배치하고 있는 실정이다.